세상 속에
네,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사실 마술이란 게 그렇습니다. 하다 보면 실수도 있을 수 있고요.
그렇게 마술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는데.
네, 보니까 말린 이유를 조금 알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다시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의 박수로 다시 한번 청해보겠습니다.
전하고 싶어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.
성시경의 두 사람을 부른다고 합니다. 제가 아까 사전에 리허설 할 때 한번 들어봤는데 눈 감고 들으면 거의 성시경이에요. 네, 한번 여러분들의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